혹시 전화가 무서우신가요?
저는 전화벨만 울리면 심장이 두근거려요.
저는 가족한테 전화 거는 것도 피하게 돼요.
할 말을 생각하느라 긴장돼서 결국 전화를 안 받는 경우도 많아요.
이런 현상을 콜포비아라고 합니다. 전화가 오면 불안감을 느끼고 피하는 증상을 말합니다. 설문조사 결과 콜포비아 증상을 겪는 사람들은 작년보다 오 점 칠 퍼센트 증가한 삼십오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또 칠십 점 칠 퍼센트의 많은 사람들이 문자나 메시지 앱 같은 텍스트 소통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콜포비아는 통화 중 발생할 수 있는 본인의 실수나 타인의 비난이 걱정될 경우 생길 수 있습니다. 설문조사 결과에서도 엠지세대가 생각하는 전화의 가장 큰 어려움은 생각을 정리할 틈 없이 바로 대답해야 하는 점이 육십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또 콜포비아 증상이 두드러지는 상황으로는 지원, 면접 등 구직 관련 전화를 할 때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사회생활을 위해선 콜포비아를 극복할 필요가 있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우선 회피하지 않는 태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편안한 상대와 짧은 통화들을 늘려가며 전화에 익숙해지면 좋습니다. 전화 상황을 재현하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특히 직장 상사와 대화할 때 사용하는 표현들을 가까운 지인들과 연습해보면 좋습니다. 또 전화하는 목소리를 녹음해서 모니터링 해보면 나쁜 습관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학교를 포함한 교육기관에서 커뮤니케이션 교육을 진행하거나 기성세대가 수용적인 태도로 청년들의 소통법을 받아들일 필요도 있습니다. 우리 사이를 연결해주는 전화. 가장 중요한 것은 두려움을 극복하고자 하는 의지입니다.